네, 놀이 외출 중에서 오늘은 이제 병원 관련된 단어들을 조금 정리해봤어요. 뭐 아이와 쓰실 수도 있고 엄마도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시면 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그리고 혹시 또 이제 큰 병원 같은 데 가면은 이런 어떤 장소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한글 옆에 영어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또 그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잘 눈여겨 보시는 것도 좋아요. 뭐 저 같은 경우도 당연히 이제 영어를 하고 있지만 그런 표현들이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는 것들이 종종 등장을 하면 아, 이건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참고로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평소에 어떤 장소를 가셔서 쉽게 지나치지 마시고 아, 요럴 때 이런 거 써놨네 하고 또 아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한 것들 그리고 추피에 나오는 그 단어들이 목록이 있더라고요. 그거 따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 요거는 문자 그대로 설압기인데 좀 어려운 표현이죠. 설, 혀를 눌러주는 기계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아이들 입 속을 볼 때, 목구멍을 볼 때 이제 선생님이 쓰시는 스틱 같은 건데 아이스크림 스틱처럼 되어 있는데 뭐 쇠로 되어 있거나 또 나무로 되어 있는 거 있죠. 말 그대로입니다. Tongue depressor. 이 depressor가 이제 누르는 거죠. 억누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tongue depressor 이러면 설압기 이렇게 쓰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솜이나 그런 것들은 cotton 또는 cotton 면이거든요. 그래서 cotton 하면 이제 그 면 100% 이렇게 쓸 때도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도 했을 때 이제 우리 했는지 모르겠는데 커튼이라고 되어 있을 때 솜도 되지만 화장솜 같은 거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커튼 쓰기도 하고 미국은 되게 영어에서 쓰는 걸 보면 되게 좀 직관적인 표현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솜이 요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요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동그란 것도 있고 네모도 있어요. 그래서 동그란 경우에는 cotton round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cotton square 이렇게 해서 솜인데 이렇게 모양에 따라 그냥 말을 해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뭐 그런 거는 또 이렇게 제품 샀을 때 또 써 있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이제 미국에서 외국에서 만들어진 경우에는 그렇게 써 있는 것도 한번 보시면 cotton rounds, cotton square 모양에 따라 그냥 그렇게 쓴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이제 이렇게 지난번에 했지만 soaked in alcohol, 알코올에 담근 솜, 소독솜 같은 걸 말할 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진기인데요. 아, 되게 단어가 어렵게 생겼죠. 발음도 쉽지 않습니다. 천천히 먼저 해볼게요. Stethoscope. 여기가 테인데 지난번에 했지만 이 S 때문에 T가 뒤에 있는 모음 사이에 끼었을 때 뜨라고 발음을 해요. 그래서 ste, 그 다음에 the. 저거 비슷하죠. Stethoscope, stethoscope. 어려워요. 그래서 scope이 뭔가를 보는 기계나 뭐 또 거울경자를 좀 많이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telescope 이런 거 망원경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stethoscope 하면요, 청진기라는 뜻입니다. 이제 귀에 이렇게 대고 이제 아이의 이제 소리를 듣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stethoscope, stethoscope. 어려워요. ste 하고 the, th 발음이 그래도 좀 들릴 수 있게 발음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체온계도 종종 말을 하는데요. Thermometer 이렇게 되죠. Thermometer의 therm이 이제 열과 관련된 것이고 여러분이 이제 자주 쓰시는 텀블러 이름 중에 thermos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열과 관련된 게 보온 보냉을 할 수 있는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thermometer 하면 meter 이런 게 들어가면 이게 뭐 측정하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thermometer 하면은 이게 이제 체온계라는 뜻입니다. 요것도 종종 나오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 그다음 반창고는 지난번에 했죠. 간단하게 bandage, bandage 아니고 j, j, bandage, bandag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중계는요, scale, scale. 뭐 이런 스케일이 뭐 규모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물고기 비늘도 되거든요. 그리고 음악에서 음계라는 뜻도 있어요. 정말 뜻이 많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체중계. 그래서 scale. 뭐 먼저 체중계 올라가자면 shall we step on the scale? Step on을 쓰면 돼요. 발 닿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 step on the scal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키 재는 기계는요, height chart. Height인데 좀 안 들려요. 왜냐면 차트의 이 치, 치 발음과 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냥 height chart. 근데 high는 아니고 약간 height 이렇게 height chart 이렇게 해서 할 때 약간 트 발음을 그냥 뭐 살짝 pause를 두시고 이렇게 차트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otoscope 하면요. 이건 이경, 귀 속을 보는 아까 했죠. 경, 거울경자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뭔가 들여다보는 기계나 듣는 기계. 그래서 otoscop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했었죠. 진찰대는 examination table, examination table. 그래서 examination이 뭐 시험도 되지만 살펴보다 하니까 진찰이라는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examination tabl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사는요, 말 그대로 샷도 되고요. 좀 더 정확한 이제 의료용 표현으로 injection이라는 게 있는데 아이들과는 샷으로 보통 이제 통용하셔서 쉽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용어를 일반적인 구어체나 생활 용어 버전으로 나오는 단어도 있고 좀 더 전문 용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나중에 좀 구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사는 shot 또는 injection, inject가 주입하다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쓰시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검진은 checkup, 검진도 되고 그냥 검사도 되는데 보통 이제 앞에 뭐 medical checkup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요. regular checkup 하면 이제 이게 정기 검진 이렇게도 쓰시면서 검진이란 단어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응급실 ER. 예전에 뭐 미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병원에 가면 많이 써 있습니다. Emergency room. 그래서 이제 응급실 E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약국에 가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이 내야 되는 거죠. 처방전인데요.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Prescription, prescription. 조금 빠르게 prescription. Pre인데 per처럼 들려요. Prescription, prescription. 이 pre가 들어가면 미리 적어주는 거고 이 scribe, script가 이제 적는 대본 같은 거에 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약을 지으러 가기 전에 미리 적어주는 것. 그래서 prescription 이렇게 하면 처방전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똑같은 걸 두 개를 써버렸네요. 죄송해요. 검진검사 같은 거니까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가슴 흉부는요. Chest. Chest인데 트 하지 마시고 chest. 그래서 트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 목에다 발음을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했을 때 실제로 울리지 않아야 됩니다. Chest, t, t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 가슴이나 흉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배나 복부는 stomach, 크거든요. Stomach, stomach. 그래서 여기 끝에 이제 ache를 붙이면 stomach ache 하면 이게 복통이란 뜻이거든요. 자, 그렇게 쓰십니다. 그리고 목구멍은요. 지난번에 sore throat을 했으니까 목구멍, 그쵸? 이게 목은 neck이지만 이 안은 throat이잖아요. 그래서 목구멍이라는 뜻으로 throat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혀는요, tongue, 그죠? Tongue 그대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근데 tongue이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tongue을 갖다가 언어라는 뜻으로 보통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로요. Mother tongue 하면요, 이게 모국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혀를 통해 나오는 말인가 봐요. 그래서 그렇게 썼나 봐요. Mother tongue 하면 이게 모국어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지만 병원에 갔을 때 아이들과 뭐 간단하게 뭐 사실 병원에서 이런 표현을 쓰기 좀 민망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 쓰는구나 해서 아이와 살짝 좀 작은 목소리로도 you wanna step on a scale? 이렇게 좀 쓰실 수 있는 표현들이 있으니까 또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짧지만 또 병원 관련 단어 이렇게 정리해 드렸으니까 잘 활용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